올 한 해는 제 인생에서 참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 축복인지 깊이 깨닫게 된 한 해였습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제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하나님보다 제 자신을 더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십일조를 하고 봉사도 하면서 스스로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랜 시간 교회를 다녔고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을 찾았고 때로는 기도원에도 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 모든 신앙생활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제 만족과 제 필요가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았지만 실제 삶의 주인은 늘 저 자신이었습니다. 하루하루를 불평과 불만, 분노를 안고 살았고 사람을 제 기준으로 나누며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유난, 유난히 날카롭게 대했습니다. 그렇게 쌓인 화가 점점 커지면서 제 마음은 점점 거칠어졌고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루하루의 삶은 점점 더 버거워졌고 제 마음에는 기쁨도 평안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보게 되었는데 그 얼굴이 너무 어둡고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제 영혼이 망가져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대로 살아가다가는 영과 육이 모두 무너져질 것 같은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살기 위해 하나님을 찾아, 찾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은혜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저의 마음을 다 이미 다 알고 계신 하나님, 계신 하나님께서 그때 저를 뜨겁게 만나 주셨고 하나님께서 제게 부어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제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처음으로 진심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제 뜻대로 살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살아가겠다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도 바로 그 순종의 마음 때문입니다. 삶의 상황이 눈에 띄게 달라진 것은 아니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걱정과 불안이 가득했다면 지금은 기쁨과 감사가 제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즐겁고 감사해졌습니다. 제 힘으로 버티며 살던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맡기는 삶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제 안에 날카롭고 뾰족한 성품을 다듬으시며 저를 조금씩 훈련시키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해 작은 목자의 사명을 품고 나아가려 할 때 제게는 큰 용기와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살아가는 것에 서툴고 미워하는 사람까지 품는 것이 제게는 너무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 큰 도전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기도로만 붙들었던 사랑과 순종을 이제는 삶으로 실천해야 할 때라는 마음이 들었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기로 했습니다. 말씀 읽기와 새벽 예배를 결단하며 제 힘으로는 불가능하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능하게 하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기도와 말씀을 꾸준히 붙들고 나아가다 보니 마음이 다시 흐트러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고 지금까지도 조금씩 변화되고 성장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아직 부족함이 많고 가야 할 길은 멀지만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소망이 제 안에 분명해졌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작은 목자로서의 사명을 품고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며 남은 생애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게 하신 작은 목자로서의 도, 이 도전을 내년에도 계속 이어가며 사람 앞에 서기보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삶을 살아가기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